도테라에서 살루벨 매니아가 굉장히 많으시잖아요. 회사에서 여섯 가지 제안을 하고 있어요. 이 여섯 개 중에 하나를 고르시면 회원가로 십일만 원에 상당하는 살루벨이 공짜로 나갑니다. 살루벨은 복합 블렌드입니다. Frankincense와 myrrh가 들어가 있어요. 아기 예수님 탄생 때 동방박사가 와서 세 가지 선물을 바치는데 유향, 몰약, 그리고 황금이잖아요. 성경 오일 두 가지가 살루벨에는 다 들어가 있고요. Mountain sandalwood가 들어가 있어요. 이 Hawaiian sandalwood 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아 정말 피부 보습에는 정말 sandalwood 최강이에요. 대중적이지만 아로마 테라피의 원조인 이 라벤더 essential oil 들어가 있고 helichrysum도 들어가 있어요. 이거 너무 좋아요. 진짜 너무 좋아요. 그리고 우리 rose essential oil까지 들어가 있죠. 근데 그냥 rose 아니고 전 세계 최상급 등급인 damask rose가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frankincense, myrrh, sandalwood, 그리고 helichrysum, rose까지 이렇게 다 들어가 있는 거죠. 그 원액이니까 굉장히 저렴한 거죠. 내가 저렇게 만들어서 하는 것보다.